저 호지차 라떼 하나 주세요.
네.
스로요.
아이스는 사이즈가 두 개예요. 어떤 거 드릴까요?
작은 걸로 주세요. 네.
작은 걸로요? 가지고 가시나요?
네.
하현상 자만추였습니다.
어두운 채로 네 품 안에 꼭 안겨서 나를 기다려줘.
뒤에요. 네. 뒤에도, 네, 여기도, 여기도, 네. 여기도, 네.
No, I can't seem to get you off my mind. Yeah, you're running circles all the time. I just wanna let you know that I'm only waiting for. I wish I had you with me by my side. I wish I had you with me here tonight. 'Cause without you I'm falling apart. It's too hard on my heart.
고양이는 아무리 해봐도 이게 통기타 한 대로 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MR을 좀 준비를 했어요. 네, 통기타 든 김에 통기타로 부를 수 있는 노래들을 좀 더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절대 쉽지도 않겠죠. 없이 지나가요. 저녁 너머에 날 기다리는 난 그댈 생각하겠어. Slip inside the eye of your mind. Don't you know you might find a better place to play? Step outside, the summertime's in bloom. And so Sally can wait.
She knows it's too late as she walking on by. Don't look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at least not today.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겠니? 고양이 너도 외로워 느끼 난 웃어줘. 밤하늘은 미워해왔어. 금방 돌아가겠다고 대답해보지만 파도에 소리쳐봐도 보이는 건 내일이 있어.
아, 튜닝 잘못했다. 다시 할게요. 잠시만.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 All of my doubts suddenly goes away somehow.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One step closer.
아, 귀여워.
이번 정류소는 한라오거리입니다. 다음 정류.
팬미팅 보러 서울 왔는데 지금 타코집 waiting 걸러 가고 있고 언니는 지금 네컷 사진 waiting 기다리고 있어요. 와, 오르막.
뭐야? 촬영 없이 프레임만 하는 거래. <laughs> 바본가 봐. 그렇게 해야 돼. 안 그러면 웅덩이에 빠져. 이게 턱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어, 알았다.
아니 근데 고양이. 나는 것 같다. 그러게. 뭐가 치킨이고 뭐가 비프야? 이게 치킨, 이게 비프. 나 기대돼. 나도.
뭐부터 먹지?
난 이거부터 먹을래. 좋아, 나도.
나 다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나도. 약간 동파육 같다. 내가 처음에 보냈을 땐 못 봤는데 아까 찾아보다 보니까 뜨던데? 뭐 봤는지는 안 알려주잖아. 맞아.
입장하시면 제 입장 어렵습니다.
웃음을 못 참았던 때. 그대 느낄 수 있죠. 왜?
공연이 시작되면 입장이 제한되오니 로비에 계신 관객께서는 객석으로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흐린 구름 속을 걸어 다니고 있어요. I can feel you in my heart. 눈을 감아도 하지 않아도 When I'm with you. 빛처럼 다가와 느낄 수 있죠. 허무했던 예쁜 기억들은.
하현상 씨 나와주세요. 와, 와, 와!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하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2019년에 이제 처음 팬미팅 하고 나서
7년 만에 하는데요. 네, 그때랑 말주변은 사실 별로 는 것 같지 않고 비슷한데 어쨌든 오늘은 또 형님 계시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즐겁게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2001년 9월 13일은 어느 날이었다.
날짜를 보니까 뭐 생일잔치 이런 거를 뭐 하는 날이 아니었나.
생일잔치 맞나요? 아니 지금 화면으로 보니까 이쪽도 4살 같긴 한데요.
네.
양 누가 4살일까?
이런 거 리허설이 없었는데 <laughs> 되게 많았고 굉장히 이 성향의
<laughs> 오! 2003년 9월 땡땡일은 어느 날이었다. 이번에는 팬분들에게 한번, 팬분들 중에 혹시 맞출 수 있다.
너무 어렵다 이거 질문.
<laughs> 아 근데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자, 일단 6살 때거든요.
저는 6살이니까 아무래도 일단 어린이집 다닐 때고요.
오, 잠깐 뭐 보여달라고 하시는데요? 나 완전히 세대했어. 야! 근데 각이 살아있네요.
<laughs>
아니 저 때는 무대에 서는 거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면 무서워했던 것 같으세요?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부끄럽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오,
네.
발레 동작? 하나, 둘, 셋. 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저 때 기억나세요?
저렇게 굉장히 좀 개구졌었어요. 그래서 유치원 선배들한테 막
오, 네, 선배 유치원 있어요?
유일한 기억이 하나 있는데 옆돌기를 하면서 막 다녔었어요.
네.
그래서 <laughs> 선배를 제가 이렇게 발로 이렇게 뭐 쳤나? 선배가 멱살을 이렇게 <laughs> 저를 잡았던 그 어떤 어린 시절에 쫄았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어? 유스풀 뭔가 약간 이 어린이 수영장을 하고 있는 하는 가요제였는데 이때가 고등학생 때였어요.
네, 맞아요. 네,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실용음악과 나왔는데 공모 같은 것들이 이제 학교에 떠요. 3학년 때 졸업 공연을 하려면 1, 2학년 동안 이런 대회들을 다 다니면서 상금을 털이를 해야 돼요.
쌓아서 그 상금으로 이제 졸업 공연을 하는 거죠. 대관을 하고.
아, 네, 완전 가능합니다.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그걸 이제 정했던 그런 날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팬의 이름을 정했던 날입니다. 5년 전 현상 씨 보니까 어때요?
귀엽네요.
<laughs>
<laughs> 사실 요새 드는 생각, 제 이름 가지고 할 수 있는 장난이 되게 많잖아요. 금단 현상 이런 거. 별로시죠, 근데?
아, 우리 팬덤이 네.
이런 건 어떨까? 이런 건 팬이 좋은 것 같습니다. 공연 1일차 첫날입니다. 긴장은 살짝 되고 있어요.
와, 작업실에 사람이 엄청 많네. 야, 여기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기타가 있잖아요. 원래 작업실에는 기타가 몇 대 정도 있나요?
다 합하면은 한 10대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야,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압니다, 뭔지. 네.
뭔지 알아요?
네. 하이. 초코민토 그리고 아나타 스트로베리 플레이버 아나타 아이안도 아나타.
안 왔다, 마지막!
Be my birthday and we sing. 아, By Your Side.
네.
저 정말 실제 상황인데 By My Side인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By My Side를 준비했는데 By Your Side면은
You know I'll stay. You know I care. I'll lead the way you run away, and you'll be there. To that I say, I'll show you where. 할까요? 뒤집혀버린 마음이.
발끝에 닿을 듯한 어둠에 그림자마저 사라져 궤도를 벗어난 행성 이별에 우린 부딪히려 해. 빛을 건너 난 나를 널 볼 수 있다면 Let me catch the light. Oh baby, you gotta stop. I told you that I ain't picking up. I know that you wanna start.
오, 더 멋있어졌어요.
더 큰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마이크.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Don't stop 흔들린 채 다가와도 can't touch that. Whip, whiplash, flash, whip, whiplash. One look, give
주세요!
心さ空に笑ってしまった目が舞い少し酸っぱくて甘かったさ誰の雨に願い込めてさ愛を伝えたいだとか言葉を考えて待ってても今日は夢落ちる頃に会えるよ。けない強い言葉かよないよ汚れてるシャツに流れた血ばんだよ。
오랜만에 단독 팬미팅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얘기하다 보니까 다양한 걸 해왔지만 그럼에도 아직 못 보여드린 모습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떤 걸 해나갈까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여러분들한테도 즐거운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현상이었습니다.
추억을 비워낼게 또 아프지 않은지 내게 알려줘. 넌 내게 봄이었나 봐. 보내지 못한 그 온기가 넌 뭘 하고 있는지 내게 말해줘. 두려운 미래에서 네가 필요해. Yesterday 너도 외로워 그래. 조금 늦어도 모른 척해줘. 너도 외로워 그래. 이대로 견뎌내기가 오지 않을 거야.
없다고 느껴질 때 따스한 빛처럼 그대 느낄 수 있죠. 허무했던 아픈 기억들은.
이제야 머물러주는 너의 곁에서 어서 가야만 하는 걸. 모든 걸 멈춰둔 채로 나를 기다려줘. 돌아오는 걸 이제는 모든 걸 멈춰둔 채로 나를 기다려줘.
화음까지 넣을 생각은 누가 하셨어요? 이거 누가 하신 거예요? 화음이 전혀 맞지 않는 <laughs> 주술을 외우는 줄 알았어요. 뭐 할까요? 고양이 귀 하트? 하트.
해당하시면 재입장 어렵습니다.